자, 오메가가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양변에 두 배를 해. 그럼 이 오메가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지. 그 다음에 음, 루트만 남기면, 그러니까 얘를 이항해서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 얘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지. 양변을 제곱 한번 해볼게. 그럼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더하기 일, 얘가 마이너스 삼 돼. 그러니까 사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사 오메가 플러스 사 이퀄 빵. 그리고 사로 나눠주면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일 이퀄 영이지. 그럼 결국에는 얘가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퀄 영. 그럼 얘도 이제 생각해보면 어디까지 이제 머릿속에 확장도 돼야 되냐면, 여기서 오메가 플러스 일을 곱하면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일 이퀄 영이다. 또 볼 수가 있는 거야. 어쨌든 음, 이 문제가 얘를 이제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오메가 더하기 삼 이거 자체를 위아래에다가 뭐 오메가를 한번 곱해볼게. 이렇게 위아래에다가. 그러면 얘가 이제 된 걸 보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삼 오메가가 분자에 있을 거고, 분모에는 오메가의 제곱 빼기 오메가 이렇게 딱 되지. 그런데 보면 아까 전에 여기 보면 오메가의 제곱 빼기 오메가 얘 값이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어. 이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얘는 이제 분모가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오메가 더하기 삼 오메가 있잖아. 그거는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두 배를 양쪽 해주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이게 이 이렇게 되지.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그러면 음, 양쪽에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를 해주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더하기 삼 오메가, 이게 삼 오메가잖아. 왜 오메가 더했으니까 여기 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오메가 더하기 이가 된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요 값이 요게 어, 이 더하기 오메가가 된다는 소리지. 그래서 어쨌든 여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이게 좀 예쁘게 고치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근데 이게 a 오메가 더하기 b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일, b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어.
복소수 z에 대해서 에프제트가 z 곱하기 z bar라고 이제 설정이 돼 있지. 그럼 예를 들어서 z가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하면 음, 얘 z bar는 뭐였냐면 a-비아이지. 그러면 에프제트가 z 곱하기 z bar라고 했으니까 얘는 a 더하기 비아이랑 그 다음에 a-bi, 즉 뭐냐면 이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거든. 왜냐면 합차 공식이니까 a제곱 빼기 b제곱 i제곱이라서 i제곱은 마이너스 일. 근데 그 결국에는 켤레랑 원래 거랑 이제 곱하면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지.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 그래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럼 이제 살펴보면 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나 말했잖아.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니까 당연히 어 영보다 큰 거 크거나 같은 거 맞지 얘가. 그래서 기역번 괜찮아. 음. 니은번 보면 얘도 이제 정의에서 한번 해보면 F에 Z 더하기 Z, 어, 오메가가 이제 원래 걸 그다 쭉 쓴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Z 더하기 오메가에다가 바를 여기다 쫙 친 거잖아. 그러면 얘를 이제 살펴보면 Z 더하기 오메가 요게 Z바 더하기 오메가 바 이렇게 되지. 우리가 오메가 성질 중에 뭐 Z 더하기 오메가 이렇게 한 거는 뭐랑 똑같냐면 음 요게 어 Z바 더하기 오메가 바 뭐 이런 식으로 됐잖아. 얘를 이어도 된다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얘는 괜찮지. 어쨌든 요거를 이제 전개 보면 첫 번째 거 분배, 그럼 Z 곱하기 Z바. 두 번째 거 분배, 얘는 Z 곱하기 오메가 바. 그 다음 세 번째 거 분배, 오메가 Z바. 네 번째 거 분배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지. 그러면 F의 Z를 한번 써볼게. 얘가 음, Z 곱하기 Z바지. 그 다음에 F의 오메가 한번 써보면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란 말이야. 그러면 요 좌변에 있는 애들은 얘인데 우변에 있는 걸 한번 살펴보니까 얘가 몇이냐면 어 아까 에프제트가 Z 곱하기 Z바 더하기 오메가 바가 아 오메가 F의 오메가가 어 오메가 빼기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그러니까 요게 좌변, 요게 우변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얘, 얘 이제 똑같고 얘도 얘도 똑같은데 좌변에 얘가 더 남았기 때문에 니은번은 틀렸다라는 거죠. 니은번이 틀려서 이 번 일단 체크하고, 그 다음에 디귿번 볼게. 디귿번 보면 F의 어, Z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음, Z 곱하기 오메가 곱, 거기에다가 Z 곱하기 오메가에다 바 이렇게 친 거잖아. 그런데 음, 이게 좌변이고요. 그다음 아까 전에 에프제트가 Z 곱하기 Z 바였고 F의 오메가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잖아. 그걸 곱해. 그럼 얘네 둘이 곱하면 Z 곱하기 Z 바에다가 곱하기 오메가에다가 오메가 바가 돼. 그러니까 결국엔 다시 한번 써보면 F의 Z 곱하기 오메가가 얘가 F의 Z 곱하기 F의 오메가랑 똑같냐 라고 했는데, 일단 얘 값이 이거 나왔었잖아. 얘를 써보면 Z 곱하기 오메가 곱하기 Z bar 오메가 바 이거랑 Z 곱하기 Z bar, 이제 우변에 있는 거가 이거니까 Z 곱하기 Z bar 곱하기 그 다음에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이거랑 똑같냐 라는 거야. 그러면 이 Z 오메가 바 있잖아. 요 왼편에 있는 거 요게 이 좌변에 있는 이 부분 보면 Z 곱하기 오메가 곱하기 Z bar 곱하기 오메가 바로 이렇게 따로 뜯을 수 있잖아. 얘가 이제 Z 곱하기 Z bar 곱하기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냐 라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똑같고 여기 여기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똑같고 여기 여기 똑같으니까 교환법칙 성립하죠. 곱하기일 때. 그래서 얘가 좌변 우변이 똑같잖아. 그러니까 디귿번 괜찮죠. 정답은 그래서 오 번이었어요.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이렇게 쭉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음, 다음 중 보기에서 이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 했잖아. 결국엔 얘는 규칙성을 발견하셔야죠. 보면 F의 사가 영이냐 라고 했는데 직접 한번 해보면 F의 사는 무슨 뜻이야? i분의 일 빼기 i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i의 세제곱분의 일 빼기 i의 네제곱분의 일 이것까지잖아. 그러니까 얘를 계산해보면 되겠죠. 그럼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제곱은 얘가 플러스 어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여긴 플러스 일 되지. 그 다음에 i 세제곱분의 일은 i죠. 그러니까 더하기 i라고 써고 세 번째 거 i의 네제곱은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 계산을 해보면 요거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결국에는 어 영이네. 그러니까 기역번 맞죠. 어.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음, n 플러스 사이다 이랬는데, 그럼 결국에는 이게 봐봐, 사 쓴 다음에 그 i의 이제 다섯 번째를 확인해 보면 이제 이게 만약에 f의 오 값이, 이거 좀 다시 한번 써보면 이게 f의 만약 오잖아? 그러면 더하기 i분의 i 오제곱분의 일이 이렇게 되지. 그럼 i의 오제곱은 결국에는 음 그러니까 i분의 일이 이게 음 마이너스 i잖아? I의 오제곱도 얘가 마이너스 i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네 개씩 반복이 되는 게 보이지. 네 개씩. 이게 네 개, 또 네 개, 네 개씩 빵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 무슨 뜻이냐? n, n 플러스 삼, 아, n 플러스 사. 이게 결국에는 네 개씩 계속 반복이 된다는 뜻이야. 그니까 니은번 괜찮죠. 뭐 예를 들어서 f의 음 사나 이게 f의 팔이랑 똑같고, 뭐 f의 삼이나 아니면 그 다음 네 개 반복된 거 f의 뭐 칠이랑 똑같다. 이거 해보면 다 똑같다고. 네 개씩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게 네 칸 차이면 똑같다. 자, 그래서 니은번 맞고, 디귿번 한번 보면 fn제곱이 에프엔이면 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엔의 제곱 빼기 fn equal 영, 이것이면 사의 배수냐를 판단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를 왼쪽으로 넘긴 거야, 이 식을. 그러면 얘는 에프엔으로 묶잖아? 그럼 fn 빼기 일이죠. 이렇게 됐고 equal 영. 그러면 에프엔이 영이거나 또는 에프엔이 일이지. 이것이면 f의 f 어 이것이면 n은 사의 배수냐 라고 물어본 거야. 이것이면 n은 사의 배수냐. 자, 그러면 첫 번째 에프엔이 영일 때를 살펴보면 아까 이게 네 개씩 반복이 되기 때문에 n 값은 사의 배수가 맞네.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지. 이게 f의 n 값이 일이 될 수도, 일이 돼버려도 이게 똑같은 거니까 에프엔이 일 되는 걸 찾아보면 음, 뭐 예를 들어서 f에 삼을 집어넣으면 이게 i분의 일, 그 다음에 f의 삼은 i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제곱분의 일 더하기 i 세제곱분의 일이잖아. 그니까 얘는 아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더하기 i 플러스 일이겠지. 음, i 제곱 마이너스니까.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면서 f의 삼이 일이 딱 되지. 그러면 이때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이거 빵 된다는 소리야. 결국에는 이것이면 n은 사의 배수이다. 삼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삼 이런 반례가 있기 때문에 이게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이었죠. 이 번이었어요.
영이 아닌 세 복소수 알파, 베타, 감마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가조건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영. 그다음 나조건을 얘를 보면 통분을 해야겠지. 분모가 서로 다르니까. 그럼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얘 입장에서는 베타 감마를 위아래에다 곱해. 얘 입장에서는 알파 감마를 위아래에다 곱해. 얘 입장에서는 알파 베타를 위아래에다 곱해. 그럼 얘가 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이렇게 되겠지. 음. 그러니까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그냥 그대로 쓴 거야. 그러니까 얘 이퀄 영이잖아. 그런데 이제 분모가 알파가 이제 영이 아닌 세 복소수기 때문에 얘는 영이 될 수 없지. 그러면 얘가 영이어야지. 알파 베타 더하기 어 그 다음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얘가 이제 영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얘네들을 이용해서 음 요거랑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뭔가 얘네들을 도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음, 문자가 이제 세 개이기 때문에 좀 줄여줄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좀 한번 이런 아이디어를 좀 쓰자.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감마지, 여기서. 그래서 음, 알파 더하기 베타로 좀 바꾸기 위해서 여기를 감마로 묶어봐. 그럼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네. 그럼 다시 쓰면 얘 여기 있는 알파 베타 더하기 감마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이거 대신에 마이너스 감마를 바꿔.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얘를 마이너스 감마로 바꿔. 알파 베타 더하기 마이너스 감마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퀄 영. 그러니까 첫 번째 식은 알파 베타가 어, 감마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어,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인데, 여기서 두 번째 식으로 베타 더하기 감마가 이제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그러면 베타 더하기 감마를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기 위해서 음, 여기를 음, 알파로 묶어봐. 얘네 두 개를 알파로 묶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알파로 묶으면 어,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될 거고, 더하기 베타 감마가 영이지. 음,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이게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 이퀄 영이니까 음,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 감마 이퀄 영. 그러니까 베타 감마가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어, 알파 베타가 감마의 제곱, 베타 감마가 알파의 제곱. 그럼 똑같이 옆에 것도 한 번 더하면 얘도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이잖아. 여기서도 세 번째 거, 그 다음에 어, 알파 더하기 감마가 마이너스 베타다. 요거 요거를 그러면 또 얘를 이용해 주려면 알파 더하기 감마가 나오려면 음 알파 더하기 감마가 나오려면 여기를 베타로 묶으면 되겠지. 얘네 두 개를. 얘네 두 개를 베타로 묶어. 그러면 알파 더하기 감마가 나올 거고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 그래서 알파 더하기 감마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로 바꿔치기. 여기 바꿔치기. 여기를 어 요거 요거 알파 더하기 감마, 알파 더하기 감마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 그래서 알파 감마가 베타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개의 식이 있는데 얘네들을 이용해서 좀 계산을 좀 해보면 요거 있잖아. 얘네들의 문자를 좀 바꿔줄게. 이거 베타 베타 분의 감마 있잖아. 베타 분의 감마. 아, 베타분의 알파지. 베타분의 알파가 여기서 베타분의 알파를 좀 이용해주기 위해서 요거 좀 요걸로 요걸 이용해서 좀 바꿀게. 얘 얘를 갖다가 양변을 베타로 나눠. 그럼 베타분의 알파의 제곱이 감마지. 그 양변을 어, 알파로 나눠. 그러면 얘가 베타분의 알파가 알파분의 감마 이렇게 된다고. 다시 요게 어, 알 감마가 베타분의 알, 감, 알파 제곱이지. 그니까 양변을 알파로 나누면 여기 알파로 나누고 이거 없애주면 되니까 알파분의 감마가 베타분의 알파가 되는 거지. 그 한마디로 말해서 요 베타분의 알파 대신에 감마 알파분의 감마로 바꾸면 돼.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요거 요걸로 이렇게 숑 넣으면 된다는 소리야. 그럼 마지막으로 알파분의 감마 더하기 어 베타분의 알파가 알파분의 감마로 바뀌는데 거기에다 바를 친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얘 이제 값을 좀 구해주면 되고, 지금 결국에는 어 우리가 감마랑 알파랑 지금 갖고 놀고 있기 때문에 베타를 다 좀 제거를 좀 해줄 필요가 있지. 그래서 요거 있잖아, 요거 요거를 알파랑 감마로만 한번 나타내 볼게. 그러니까 다시 쓰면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인데 알파랑 감마만 이제 이어, 어, 남길 거니까. 그래서 아까 전에 어, 알파 베타가 감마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감마의 제곱으로 바꿔. 그 다음 베타 감마가 베타 감마가 알파의 제곱이잖아. 얘도 알파의 제곱으로 바꿔. 더하기 알파 감마 이퀄 영 이렇게 되지. 이런 모양이 나올 거고.
근데 또 이제 이것의 얘네들 모양을 이제 또 갖춰야 되기 때문에 양변을 어 양변을 알파의 제곱으로 나눠 볼게. 알파의 제곱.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알파의 제곱으로 나누면 알파의 제곱분의 감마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알파 감마 이퀄 영이지. 그러니까 다시 쓰면 알파의 제곱분의 감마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여기는 약분돼서 알파분의 감마 이퀄 영. 그러니까 지금 알파분의 감마로만 이제 이루어졌잖아. 그래서 요 식을 알파분의 감마 있지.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이게 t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어, t equal 영이잖아. 다시 말해서 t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일 이퀄 영이지. 그럼 t를 구할 수 있어. t. t 값은 근의 공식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결국 삼아이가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풀마 삼아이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가 삼아이. 그러면 어, 두 번째 이제 t 어, t 값 중에 이제 t가 원래 두 개잖아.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이런 걸 알지. 만약에 일 더하기 루트 삼아이가 정답이면 일 빼기 루트 삼아이도 나머지 정답인 거. 근데 이, 나, 이 정답과 이 정답인 서로 켤레 관계잖아. 결국에는 그냥 둘 중에 하나 t 값을 그냥 아무거나 뭐 t를 그러면 얘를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지. 이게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아이라고 하잖아. 그럼 t 반은 몇이냐면 이게 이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삼아이가 되는 거야. 결국에는 문제에서 어 요게 요게 t였고 거기다 t의 반 거잖아. 왜냐 알파분의 감마를 우리가 t라고 치환했으니까. 그러니까 알파분의 감마가 t. 그러니까 결국에는 t 바와 t를 더한 거니까 문제에서 t bar 더하기 t 얘 더하기 얘 한 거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 결국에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최종 정답이겠지. 요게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최종 정답. 그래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다시 뭐라고? t 값이 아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아이면 나머지 t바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어, 빼기 루트 삼아이니까 결국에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알파랑 음, 감마로만 이루어져 있게 그렇게 좀 바꾸면 된다. 어쨌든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었어요.